일 번이 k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 이 번이 삼 엑스 제곱 더하기 팔 엑스 플러스 삼은 영. 자, 이 차 방정식 얘 두 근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일 때 상수 k의 값을 구하라 라는 게 일 번이죠. 자, 일 번부터 보면 두 근 나왔으니까 근계수. 사인 더하기 코사인은 마이너스 a분의 b, 이분의 일과 같고요. 사인 곱하기 코사인은 근계수 a분의 c, 이분의 k랑 같다. 자, 그랬을 때 k는 우리가 요거 제곱해가지고 사인 제곱 더하기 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는 사분의 일과 같다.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이 일이니까 일 더하기 이에 사인 곱하기 코사인이 이분의 k. 얘가 사분의 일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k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다 라는 게 나옵니다. 자, 이 번은 자, 얘와 얘를 두 근으로 가지면서 제곱의 계수가 삼인 이 차 방정식. 그럼 일단 두 근의 합 탄젠트 세타 더하기 탄젠트 세타분의 일 해주면 탄젠트 세타가 코사인분의 사인, 역수는 사인분의 코사인. 따라서 통분해주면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이니까 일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사인 곱하기 코사인은 k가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니까 얘를 이로 나누면 마이너스 팔분의 삼이야. 역수해주면 삼분의 팔이다 라는 거죠. 마이너스. 그리고 두 근의 곱, 탄젠트 세타 곱하기 탄젠트 세타분의 일 역수관계니까 일이야. 그럼 합은 얘면서 곱은 얘인 이 차 방정식을 세우면 x제곱에 합에다가 마이너스 곱은 상수항. 근데 제곱, x제곱의 계수가 삼이다 라고 했을 때 여기다 삼을 곱해서 는 영이라고 이 차 방정식을 만들면 된다라는 거죠. 삼 분배해주면 삼 엑스의 제곱 더하기 팔 엑스 더하기 삼은 영이다.